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드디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많이 기다렸던 비엠더블유, 아우디, 벤츠 수입차 전 브랜드에 대한 취합이 끝났습니다. 이제 한 브랜드씩 브랜드씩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이 벤츠 이 팔월 프로모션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토 뉴스 앵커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벤츠 팔월 프로모션입니다. 이 깎고 또 깎고 또 깎고 이 싹둑 잘라서 팩트 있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을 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엘이 이 삼오공 이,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포매틱 일억 천사백육십만 원, 그 다음에 쿠페 일억 천칠백육십만 원. 이 모델이 지금 현재 이 평택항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곧 인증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팔월이나 구월 중에 인증이 떨어지겠죠. 이 모델은 바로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계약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이번에 이 벤츠는 좀 꼼수를 피는 것 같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벤츠 이 검정 시트를 제외한 브라운, 베이지 시트를 이 선택하시게 되면 대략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가 인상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벤츠 에스 이 사오공입니다. 아까 S클래스죠. 신형 사오공 포매틱 long body 모델이 곧 나옵니다. 출시 예정입니다. 가격은 대략 일억 육천 후반에서 일억 칠천 이 초반이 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모델 얼른 사전계약 하셔야 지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 년씩 기다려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네 번째 뉴스입니다. 이 반도체 부족으로 인해서 이 벤츠의 이십이 마이 이 차량들이 옵션이 이 대거 이 삭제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어떠한 옵션을 줄이겠다 이렇게 확실히 결정난 거는 아니지만 지금 없어진다고 하는데 이 정보가 나오는 즉시 이 허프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마이 모델을 얼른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무선 충전하고 핸즈프리 액세스, 그 다음에 뭐 부메스터 오디오, 헤드램프, 이 차종에 따라서 요런 옵션들이 이 빠질 거라고 합니다. 자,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바로 이 카카오토 이 디테일샵이죠. 이 서초동에 오픈한 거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실 겁니다.
유리막 코팅하고 이 피피에프 필름은 완전 정품을 씁니다. 지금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옆에 가격 나가고 있죠. 정말 차를 아끼고 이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허프로한테 보내주시면 완전 거울로 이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싸구려 시공 이런 걸 해놓는다면 이백 퍼센트 이 보상제도를 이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카오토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이 드디어 출범을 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자동차 이 보험회사가 이 대형 보험사입니다. 근데 저한테 이 수수료를 얼마 주겠다 하는데 허프로는 그런 돈 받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돌려드리니까 아무래도 이 싸겠죠. 자, 일곱 번째 뉴스입니다. 카카오토 어플리케이션, 어플이 이 풀 체인지가 됐습니다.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카카오토를 검색하고 이 다운을 받으시면 푸시 기능을 통해서 특판 할인이 되는 이런 소중한 차들을 실시간으로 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Benz 팔월 프로모션 착착착 가도록 하겠습니다. 허프로가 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년 법인 플립 프로그램입니다. 자, 요거 읽어드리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 표를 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 아우디 지금 다 끝났습니다. 취합이. 견적 요청해 주시면 허프로가 이 최고의 명품 견적을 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십일 년 특별 금융 프로그램인데 지금 현재 저금리를 주는 모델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거 꼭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벤츠 A클래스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거를 잘 아셔야 됩니다. 저는 에이비씨 딜러사로 나눠놨습니다. 그런데 우리 보면 이렇게 어플로 장사하는 플랫폼을 가진 업체들, 그리고 유튜브를 하는 우리 유튜버님들 모두 다 어떤 식이냐면 최고의 할인을 해주는 그 딜러사 거의 할인만을 올려놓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 딜러사는 차도 별로 있지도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호객행위지 호객행위가 아니고 뭐가 되겠습니다. 또한 허프로가 여기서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어플로 장사하는 데가 아주 말도 안 되는 할인율을 올려놓고 있는데 이거 수정하지 않으면 허프로가 어디 업체인지 바로 공개를 해서 다 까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팩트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벤츠 프로모션은 아시겠지만 그저 참고만 하십시오. 왜 그러냐면 지금 반도체 부족 문제로 인해서 지금 할인율이 이 축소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 바뀝니다. 항상 구매 시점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다 시간 관계상 읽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보시면 에이비씨 딜러사로 나눠놨습니다. 자, 삼 종 세트하고 이 점 구구 퍼센트 할인율 실구매가 상당히 상세하게 나왔습니다. 자, L클래스 해치백입니다. 해치백 역시 평생 엔진오일 쿠폰 나갑니다. 벤츠의 이 씨엘에이입니다. 씨엘에이 보시면 역시 지금 씨엘에이는 이 출고에서 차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에이엠지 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금액은 벤츠 파이낸셜 제휴사 파이낸셜의 할인 가격입니다. 예를 들어서 현금이나 타사를 이용하시게 된다면 대략 할인율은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가 이 삭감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할인에 플러스 오 종 세트라고 허프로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오 종 세트는 한 백여만 원 나간다고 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벤츠 지엘비입니다. 지엘비 역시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평생 엔진오일 쿠폰 나갑니다. 자, 벤츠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 지금 보시면 C클래스 신형이 원래 하반기에 나오기로 했는데 내년 초로 조금 미뤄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눈여겨보실 거는 뭐냐면 어, 씨백 쿠페하고 그 다음에 씨이백이십 아방가르드 포매틱 요 칠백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 마이 모델도 지금 남아 있습니다. 보시면 구백삼십만 원 할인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선수금 삼십 퍼센트대 무이자 trade-in까지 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씨백 가솔린 에이엠지 라인도 역시 할인율이 좋습니다. 자, 벤츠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도 역시 할인 포함해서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E클래스 같은 경우도 지금 할인이 사실상 굉장히 유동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허프로가 프로모션 방송을 하고 있지만 제가 지금 사실상 조금 자괴감이 느껴집니다. 왜 그러냐면 이 프로모션인데 사실상 출고할 때 기준은 지점장 지 마음대로 하기 때문입니다. 벤츠 코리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고객과 프로모션을 약속을 했으면 지키기 바라겠습니다. 자, 벤츠 E클래스 쭉 표를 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뭐 비엠더블유라든지 아우디라든지 오 개월 전에 계약을 했습니다. 삼 개월이나. 근데 그때는 할인이 구백만 원이었습니다. 아이고, 지금 출고하려고 그러니까 육백, 칠백에 든다고 합니다. 이거 참 이 통탄할 노릇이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약자기 때문에. 지금 차들이 없는 이 재고 기근 상태다 보니까 이 딜러사들이 배짱 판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현상은 올 연말이 지나도 이 풀리지 않을 것 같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할인이 조금 적더라도 구매를 하시든지 아니면 아예 이십이 년 이 상반기로 넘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벤츠 S클래스입니다. 벤츠 S클래스 지금 차가 없죠. 계약하면 일 년씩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오팔공하고 이 삼오공 디 요런 모델은 허프로가 좀 가지고 있습니다. 오백 디는 조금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이 사오공 제가 말씀드렸죠. 사전 계약이 필수입니다. 단 리스로 나갈 때만 허프로가 이 로켓 출고가 이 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 명의 변경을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리스 같은 경우는 리스사로 가기 때문에 이 명의 변경을 할 필요가 없겠죠. 허프로가 선발줄 많이 해놨기 때문입니다. 자, 이십일만인데 에스 육십삼 쿠페 구형입니다. 구형. 구형 모델이 이천오백입니다. 자, 씨엘에스입니다. 씨엘에스도 상당히 구하기 어려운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구하기 어려운 모델은 리스나 장기 렌트로 하시면 허프로가 우리 회사에서 그러니까 선발주, 선계약해 놓은 것들이 많습니다. 그것을 드리니까 허프로한테 얘기하시면 허프로가 깜놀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유브이 넘어가기 전에 이 카카오토에서 실시하고 있는 특별 제로플랜 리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지 않은 수입차 전 브랜드도 이 가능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뭐 포르쉐라든지 S클래스, 지바겐, 지티 뭐 이렇게 굉장히 오래 걸리고 구하기 어려운 차종들이 있지 않습니까? 허프로가 이 로켓 출고를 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허프로는 전국 일 위입니다. 열한 개 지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제로플랜 보겠습니다. 초기 비용이 완전 영 원입니다. 왜 그러냐면 월 납입금 안에 이 등록비 취득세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알려드리는 기준은 육십 개월 기준이며 육십 개월 이후에는 인수 반납이 모두 가능합니다. 개인법인 고소득자는 당연히 세금 비용 처리가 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벤츠 제가 일일이 읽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됩니다. 자, A클래스가 한 사십구만 원 보이고 E클래스가 한 팔십만 원 쭉 보이고 있습니다. 쭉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엠더블유 보이고 있습니다. 야, 비엠더블유 가격 좋습니다. 엑스 파이브, 식스, 세븐은 허프로가 보유한 차가 많습니다. 자, 오 시리즈 보이고, 야, 칠 시리즈가 정말 아깝습니다. 이 칠 시리즈가 운전의 재미도 있고 백오십칠만 원이면 끝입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드리는데, 봉급이 저소득자들 아시죠? 이 백만 원, 백오십만 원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초기 비용이 이게 안 들어가고 월 납입금이 싸다 보니까 덜렁 차를 구입하고 맙니다. 허프로는 이 저소득층에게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카포가 되고 맙니다. 허프로는 이 제로플랜이 이 카포를 만들기 위해서 만든 이 상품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봉급이 다 올라가면 허프로한테 알려주면 허프로가 이 싹둑 잘라서 깜짝 놀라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아우디 보고 있습니다. 이트론 백이십이만 원입니다. 쭉 식스서부터 세븐까지 다 나갑니다. 자, 포르쉐 지금 보이는데 뭐 타이칸, 뭐 박스터, 쿠페, 하이브리드 뭐 요거 조금 한 삼 개월, 한 달 삼 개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렉서스가 아주 좋습니다. 이에스 삼백 에이치 칠십팔만 원입니다. 십 년에 이십만 킬로 보증입니다. 자, 그리고 캐딜락도 보이고 포드 픽업 레인저 지금 나가고 있죠.
전기차 공동구매입니다. 여기서 픽업트럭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픽업트럭은 개인 사업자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할부 현금으로 하면 엄청난 손해입니다. 사업자 운영리스로 해서 부가세도 환급 받으시고 그리고 세무 비용 처리도 받으셔야 됩니다. 꿩 먹고 알 먹고 두 가지 다 먹습니다. 이걸 잘 몰라서 우리 사업자분들이 손해보는 경우가 종종 많습니다. 허프로의 팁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사십이만 원, 뭐 사십이만 원, 레인저 육십육만 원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국산차도 지금 뭐 삼 개월, 사 개월, 육 개월씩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거 지금 서른아홉 개 차종이 국산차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 장기 렌트 가격 기준입니다. 장기 렌트는 아시죠? 이 보험료하고 자동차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서른아홉 개 차종 지금 쭉 나가고 있습니다. 단 옵션 색상 맞아야 됩니다. 자, 이십일 마이 지엘이입니다. 지엘이 뭐 삼백 디 포매틱은 뭐 요 모델 안 나올 것 같고요. 이 삼오공이 모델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신청하세요. 그리고 사백 디 쿠페하고 사오공 쭉 나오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사실상 한참 기다려야 되는 모델입니다. 근데 출고 기준입니다. 아시겠지만 이 프로모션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시크릿 할인 플러스 육 종 세트로 해놨습니다. 허프로가 요거 말씀드리지만 출고 기준에서 다른 데보다 허프로가 십만 원이라도 더 받았으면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벤츠 이번에 지엘씨입니다. 지엘씨는 전달 대비해서 이 크게 바뀐 게 없습니다. 역시 에이비씨 딜러사로 나눠놨습니다. 할인이 많은 딜러사는 어디냐면요, 제가 말씀드리기가 뭐하지만 경기도 근방에 있습니다. 그럼 지방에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뭐 평생 엔진오일 받으러 뭐 경기도까지 올라오실 겁니까? 그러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프로가 에이비씨 딜러사로 이 나눠놓은 곳입니다. 정말 이렇게 딜러사들끼리 이러면 안 된다고 허프로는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최고의 할인율을 올려놓는 딜러사는 차가 별로 없습니다. 자, 벤츠의 지엘에스입니다. 지엘에스. 이 모델도 허프로가 뭐 빨리 구할 수 있으니까 조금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시크릿 할인 플러스 이 칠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벤츠 이번에 에이엠지 지티입니다. 지티 보시면 이 할인율하고 쭉 나와 있습니다. 평생 엔진오일 쿠폰입니다. 자, 지바겐입니다. 이 지바겐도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요것도 운이 좋으면 좀 빨리 받을 수 있으니까 허프로한테 대기하시면 됩니다. 역시 뭐 할인은 시크릿입니다. 벤츠 이큐에이 전기차입니다. 이번에 한 번 입항된 분은 완전히 그러니까 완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엘에이 이오공도 역시 이 계약하고 좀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큐씨 사백인데 요 이십 마인데 요 모델 거의 한두 대 남았기 때문에 이 견적하시면 아마 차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팩트를 아셔야 됩니다. 요즘 유튜버 시장을 보면 그냥 어그로 끌기가 하늘을 찌릅니다. 찌러. 왜 그러냐면 차만 팔면 장땡입니까? 차는 팔고 관리를 해야 됩니다. 세상에 싸고 좋은 차는 절대 없습니다. 견적이 너무 싼 곳은 바로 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허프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허프로 이십칠 년 인생 자동차 있습니다. 허프로가 판 차는 끝까지 이 책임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카카오토 팀장이나 직원들이 불친절하거나 뻥튀기 견적을 준다면 허프로한테 바로 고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 뉴스 앵커 허프로였습니다.